안녕하십니까. 은숙샘 행복TV입니다. 오늘은 출근하려고 내려왔는데 눈이 지금 계속 오고 있고 하얗게 와 있습니다. 이번 눈이 올해 마지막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눈들이 아주 지금 동장군이 아주 호세를 부리고 있고, 네, 앙탈을 부립니다. 네, 눈 영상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눈도 밟아보겠습니다. 지금 눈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눈이 하얗게 왔습니다. 방금 지나간 강아지가 발자국을 남겼습니다. 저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짠! 이게 저의 발자국입니다. 임인년인가 했더니, 네, 벌써 2월 중순에 와 있습니다. 세월이 어찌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습니다. 이 눈이 오고 녹고 또 하다 보면은 우수 또 경첩이 있어서 또 이제 이 나무가지에는, 네, 매화 산수유 몽우리가 져서 지금도 좀 졌습니다. 몽우리가 졌는데, 우리 매화꽃이 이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몽우리를 지고 있습니다.
네. 잎사귀가 나고 꽃이 피겠습니다. 비둘기 친구들이 이 눈이 오는데 저렇게 내려와서 지금 먹을 것을 찾고 있는데 먹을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올해 또 이게 마지막 눈이 될지 아니면 또 한 번의 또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눈은 오지만 새들은 또 짹짹거리고 있습니다. 이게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창공을. 온 세상이 하얗습니다. 저도 출근을 해야 되는데 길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도로 상황이 제설 작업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가봐야 알겠지만, 네. 눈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저도 앵글 털부츠를 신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완전 무장하고요. 네.
새들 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죠. 정말 이 아침이 새롭고 활기찹니다. 오늘 또 우리 유치님들 이렇게 하얀 눈이 지금 소복소복 내리고 있죠. 예, 우리 유치님들 마음에도 사랑과 기쁨, 행복이 소복소복소복 쌓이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유치님들 은숙샘 행복TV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질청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구독자 수는 옛날에 오래전에 넘어갔는데 올라갔는데 시간이 반 좀 안 되게 부족합니다. 좀 많이 많이 제 영상 시청해 주세요. 네, 오늘 또 행복한 장미꽃 수요일 되세요. 유치님들 사랑합니다.